아, 반응 너무 맛있다 이거. <laughs>
개 무서워. 와.
제가 보기에 오늘 방송 가서 못 하실 것 같은데. 개꿀잠 자시는 거 아니에요? 그 개새끼한테서 벗어났어! 이러면서.
생각보다 더 미친놈이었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근데 뉴페이스 분이시네요.
스트리머 겨울이라고 합니다.
살짝, 아니 잠시만요. 아까 저희 얘기했을 때 그 텐션 어디 갔죠 지금?
아, 조금 무서워요.
아, 왜 무서워요?
많이 들어가지고.
아, 뭘 어떤 거를 많이 들었단 얘기지? 아, 저 착한 사람이에요. 왜 그러십니까? 딱 얼굴에 딱 쓰여져 있지 않아요?
아니요.
예? 이 면상태기가 그렇게 무섭게 보이시나요? 아니잖아요.
진짜 무서워.
<laughs> 아니 잠시만. 왜 멀리 일로 오세요? 이 브랜드 아세요 이거? 이거 삼각별?
BMW.
예?
아, 벤츠.
What the fuck?
벤츠요.
다시 그대로 택시 타고 가주시면, 아, 그럼 진짜 차에 대해서 거의 모르시네요.
네.
아, 고성능 모델들.
네.
각 브랜드의 이제 고성능 모델.
아.
이제 벤츠에는 이제 어묵국이 있습니다.
아.
AMG.
아.
이 차가 고급 휘발유 먹거든요.
네.
근데 유튜브를 보니까 그쪽 구독자분들은 좀 저급 휘발유를 좀 많이 <laughs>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. 겨터파크?
어디 갔어요?
<laughs> 에? 제 영상은 좀 보셨죠 그래도?
조금, 네. 아, 뭐더라? 도핑?
도피? 아니 잠시만.
도핑?
아, 이거 아니, 저 그런 거 안 합니다. 이 차는 그 C63S AMG. 그리고 이 차를 리뷰하기 전에 이 차 시승시키게 해주신 모닝부터 롤스로이스 신차부터 중고차까지 딜러 주재홍님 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이제 이게 세라믹 브레이크라고 일반 브레이크보다 더 잘 섭니다.
네.
마치 그 해정이랑 거사를 치르기 전에 아르기닌 100폭 한 방에 이빠이 처먹은 민기처럼 그냥 빡빡 서버립니다.
서, 서, 서. 네, 아, 너무 귀에 쏙쏙 박히네요. 네, 서.
<laughs> 트렁크 여는 버튼이 어디 있을 것 같아요?
아, 왜요? <laughs>
<laughs> 아니 잠시, 이건 견인고리.
어? 그거 어딨지?
근데 얘는 바깥에 없어요. 벤츠들은 이걸 누르거나, 아니 여기 아래 있거든요?
아, 네.
얘는 없어요. 키로 열어줘야 되는데 얘 또 가끔 안 먹습니다. 네.
어, 그거 어디?
아, 먹네? 오늘은 먹네? 아, 미녀가 앞에 계시니까 애가 말을 잘 듣나 봐요. <laughs> 근데 또 웃긴 거는 전동 트렁크는 또 있어요. <laughs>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가 살짝 부드럽게 닫혀야 되는데 부드럽게. 근데 가끔 이런다니까. 이 금쪽이에요 이 새끼. 이거 한번 눌러주시겠어요?
어,
꾹 눌러.
어, 아,
수컷인가봐요. 여자를 좋아하네. 앙큼한 놈이. 부드럽게 닫혀야 되거든요 전동 트렁크가.
네.
근데 얘는 캐스터네츠 마냥 벤츠들이 특징 이거예요. 이렇게.
아, 그렇네. 아, 근데 좀, 아, 저는 근데 원래 약간 거친 거 좋아해요.
예. 아, 그래요? 그럼 오늘 거칠게 도킹하는 거 제가 <laughs> 보여드릴게요.
네.
근데 그 AMG 약자가 뭔지 아세요?
네. 뭔데?
어서 마구마구 가득 넣어줘. 맛있겠군요.
뭐야?
진짜 절대 평생 안 잊어버릴 것 같아요. 어서 막.
그 중파님이라고 이제 중고차 유튜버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AMG는 원래 처음에 약자가 아 몰랑 가버릇이었다. <laughs> 이제 그거 너무 식상하니까 제가 좀 바꿨습니다. 이 그 63하고 45 엔진들이 그런데 이게 일반 공장에서의 그냥 양산으로 만드는 그 엔진들이 아니에요. 사람이 만들어요.
아, 오.
예, 그래가지고 이런 또 상남자는 이런 거에 굴하지 않죠. 예? 아 뜨거워. Handcrafted by 그 네.
아, 이 사람 만든 거예요? 아. 루카 레
<laughs> 이거 친필 사인이에요.
아,
친필 사인이 이렇게 딱 각인으로 줘서 들어간다.
멋있다.
그만큼 이제 이 벤츠 AMG가 진짜 살짝 그 모터스포츠의 진심이다 라고 하지만 차는 BMW. 자, 이게 키고요. 그 브레이크 어디 쪽인지 아시죠? 고민하면 안 되는데 그거?
25살 때인가 4살 때 면허 따고 한 번도 운전 안 해봤어요.
혹시 지금 연세 춘추가 30?
31.
네?
장롱 면허거든요?
잠시만, 31? 25. 소리 어때요?
무서워요.
오른쪽에 있는 거 살짝 밟았다 떼보세요.
발 덜덜 떨려요.
아, 떼셔도 돼요.
저 발 떨리는.
떼셔도 돼요. 아, 이래서 급발진이 일어나나? 발을 못 떼시네 아예?
무서워요, 진짜.
<laughs>
무서워요, 진짜.
근데 어때요?
살려줘.
뭔가 아니 잠시만, 아니, 느낌은 얘기해주세요.
너무 멋있어요. 내려도 돼요?
그냥 내려도 됩니다. 예. 야, 근데 진짜 이렇게 무서워하시는 분 처음 봤네.
무서워요.
이게 한 16년도부터 나온 실내 디자인이거든요. 어때요?
근데 되게 좋아요.
이쁘죠?
네.
이렇게 디자인들이 되게 이쁘고 삼각별, 그리고 이 핸들 디스플레이 이게 모두 바꿀 수 있는 거, 예? 그리고 여기 배기하고 막 이렇게 킬 수 있는 거, 예? 그리고 차도남 닥터준 고성냉각 문서, 그리고 차도남 닥터준 안 찍히는 니트릴 장갑도 많이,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차도남 닥터준 발수 코팅제도.
아, 이거 누구세요, 근데?
<laughs>
아, 너무 잘 나왔는데?
변했대? 어떻게? 씨발 요렇게! 이게 쿠페인데요, 위에 유리가 있잖아요. 이게 뚜껑이 열리는 모델하고 안 열리는 모델인데 얘는 안 열리는 모델이에요.
아, 그래요?
그런데도 썬루프가 열리기 때문에 개방감이 아주 이빠이 하늘 브루스 만족시켜줍니다.
눈뽕.
배기음 들을 때도 좋고요. 그리고 살짝 그 해변가에서 그 여친이랑 데이트할 때 이제 살짝 밤하늘에 별을 따줄 수 있게끔 이렇게 썬루프가 열려져 있는데 눈이 부신 거 보니까 빨리 닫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키가 몇이라고 하시죠?
저 74요.
헐.
근데 키 진짜 크시더라고요.
그러니까 근데 저도 그 눈높이 맞는 사람이 되게 오랜만이에요. 여성 게스트분들 중에서.
아, 저도 근데 진짜 근래 본 30년 살면서 <laughs> 처음 본 것 같아요.
30년?
네.
아 맞다, 아까 춘추가 31세라 하셨지?
춘추다니, 이 새끼야.
<laughs> 잠시만요. 일단 주행을 갈 건데 제가 그 별명이 이거예요. 그 주변의 스트리머들의 차뽕을 주입시켜주는 그 살짝 자동차 변태에, 저 때문에 뽀구미가 서킷을 갔고요.
오.
저 때문에 담양이가 벤츠를 샀고요.
오.
저 때문에 차에 빠져서 자동차를 저 통해서 사신 그 모 여성 스트리머도 계십니다.
그래서 그걸 하신 거예요?
예, 원래 처음에 제 차를 탔었을 때 어머 시끄러, 이 배기가 왜 요지랄한 거야 옹 이랬는데, 예, 이제는 예, 그냥 팝콘 맛있노 이러면서.
저는 차 진짜 관심 없거든요.
아, 그래요?
어디 한번 저기.
그럼 이 채널에 왜 오신 거예요? <laughs>
저요? 아, 저는 조수석 타는 걸 좋아해가지고.
거짓말, 남성 구독자 빨려고 온 거잖아요.
맞아요.
<laughs> 여성분들은 그렇게 안 좋아할 수 있는데 남성분들은 이렇게 아르릉거리는 이 배기 사운드, 그리고 이 소리를 살짝 들어보시면 <laughs> 아니 선생님 발만 올렸어요. 제가 여러 가지 차들을 타봤지만 동급 모델에 이제 BMW, 아우디가 있어요.
네.
근데 이런 되게 묵직하고 그르렁거리는 그 남성적인 그 상남자, 거의 그 밤마다 해정이 머리채를 잡는 민기의 그 소리처럼 아르릉거리는 이런 배기 사운드는 AMG만 낼 수 있다. 이 소리, 이 소리.
아니, 왜 이게 없어요?
<laughs> 이 배기 소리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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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헐. 어떻게 잡을 게 없어요. 어떻게.
하지만 얘는 속력을 내면서 이렇게 코너를 돌아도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
말을 하고 밟아줬으면 좋겠어.
아, 말을 하고 알겠습니다. 예. 말?
아!
<laughs> 아, 근데 손이 아프다.
그 말이 아니잖아요.
<laughs> 근데 이 소리 듣다 보니까 되게 매력적이지 않아요? 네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.
지금 이 속도를 유지해줬으면 좋겠어요.
50으로 여기 80도로인데 말?
가만히 있어.
<laughs> 이런 소리를 듣는 게 뭔가 운전자한테는 진짜 행복하거든요. 뷔페에서 맛있는 음식은 빨리 사라지잖아요.
네.
그거랑 똑같아요. 맛있기 때문에 기름이 너무 빨리 사라집니다. 보이는 족족 그냥 계속 따라 있어요.
아.
아, 와, 배기 소리보다 이분 목소리가 더 커. 와, 대박. AMG세요?
아니, 진짜.
재밌죠?
아니요. 너무 무서운데요?
<laughs> 나중에 그런 컨텐츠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되게 편한 SUV를 가져왔다고 뻥치고 이제 얘보다 더 빠른 차를 가져와가지고,
너 진짜 못된 애구나.
보통 통상적인 자동차 마력이 이제 100에서 200마력 하는데 얘는 뒷바퀴로만 510마력.
네.
네, 그래서 조금 빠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근데 동급 대비는 조금 살짝 느린 느낌이에요. 자, 그럼 이제 적응하신 것 같으니까 원래 리뷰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네.
오.
아, 난 이 소리가 너무 좋아. 이 다운 치는 소리. 와, 엄청 안정적이지 않나요?
네, 대박.
이제 무섭지가 않죠?
아, 무섭긴 한데, 예, 안정, 네.
그래도 차가 되게 깔고 나가니까
아직도 땀나. 손에 땀나. 대박.
제가 보기에 이제 연로하셔서 그러신 것 같은데?
아,
또 웃긴 거는 때릴 때는 적극적으로 때리시는데 때리자마자 손이 손살같이 안전벨트로 가시는 게 난 너무 웃기다. 이게 그러니까 살고는 싶은 거지.
살아야 되니까. 오늘 좀 약간 이렇게 가죽 바지에 좀 뭔가 도시 여자 같은 느낌으로 좀 뭔가
아, 지금 완전 하여자 스타일로 지금 리뷰하고 계셔가지고.
차도 그 나무위키 읽고 왔다고요.
아, 진짜요?
네.
나무위키 읽었었던 이 C63 AMG 뭐였습니까?
연비가 안 좋다. 빠르다. 100번 읽는 것보다 한 번 타보는 게 최고네요.
아, 그게 맞아요. 근데 100번 읽는 것보다 한 번 타보는 게 나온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1000번 읽고 0번 타본 걸로 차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.
아,
이게 진짜 문제예요. 제발 타보고 얘기했으면 좋겠어. 근데 저는 이 C63 AMG를 타본 입장에서 배기 빼고는 BMW가 나. 미안해요, 벤츠 오너분들. <laughs> 차가 처음 타는 사람들한테는 좋은데
BMW도 궁금하긴 하네요.
제가 보기엔 그거 타시면 질질 짤면서 집에 가실 수도 있어요. 나중에 이제 영상 올리지 말고 꼭 고소하겠다고 특수협박. <laughs> 그래도 저는 오늘 리뷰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. C63 AMG보다 겨우디 손이 더 맵다. 거의 뭐 그 손가락에 과도를 달고 다니셔가지고, 야, 맞을 때마다 이게 그 launch control이라고 최대의 출력을 낼 수 있는, 아, 반응 너무 맛있다 이거. <laughs>
개 무서워. 와. 적응 좀 하나 했는데.
제가 보기에 오늘 방송 가서 못 하실 것 같은데? 개꿀잠 자시는 거 아니에요? 그 개새끼한테서 벗어났어! 이러면서.
생각보다 더 미친놈이었어.
<laughs> 지금 컨텐츠를 보니까 C63 AMG 리뷰가 아니라 닥터준의 벤츠로 사심 채우기, 겨우디의 닥터준 구독자 빨기. 저희 그 남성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한번 시원하게 해주시면은.
저의 방송은 이제 보기만 해도 좋습니다. 약간 너무 자만한 그런 말이었고 그냥 <laughs>
아니요, 자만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전 지금 전면을 보고 있는데, 예, 옆에 뭐가 계속 있어요. 맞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겨우디 방송 많이 놀러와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